자, 안녕하세요. 예, 오늘은 예, 궁합, 예, 궁합이죠. 궁합. 궁합을 잘 보는 법에 대해서 어, 이렇게 한번 어, 연구를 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. 사실 그렇죠. 우리가 어, 부모는 마음대로 예, 이렇게 마음대로 선택할 수 없지만 배우자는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궁합이 잘 맞으면 돈도 잘 벌고 행복하고 서로 이해하고 그렇죠. 어, 하지만 또 전생에 왼수들이 만나면 싸우다가 이혼하고 예, 결말도 좋지 않고 돈도 못 벌고 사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. 그래서 뭐 꼭 전문가가 아니어도 이렇게 일단은 어, 사주로 보는 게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. 하지만 사주로 보는 게 쉽거든요. 또 육효라든가 육임 이런 걸로 보면 뭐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렇게 적중하는데, 일단 오늘은 음, 그런 것은 점술이 어려워요. 그래서 사주로 보는 방법 한번 이제 그, 에, 한번, 예, 이렇게 한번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자, 오늘 그 이제 그 저희 카페에다 아, 올려준 내용이거든요. 혹시 내가 사주는 보고 싶은데 요즘 형편이 어렵고 사는 게 너무 힘들다 그러면 저희 명민철학원 카페로 오세요. 그래서 어, 이렇게 등업하고 그러시면 무료로 봐주거든요. 자, 이제 그 여자분, 예, 스물여섯 살 먹은 여자분이 신청한 거죠. 어, 그리고 여기는 남자분이고요. 건명 이십구 세, 에, 또 이십육 세죠. 자, 궁합이 어떻게 되는가 한번 보자고. 일단은, 어, 여자는 그 신금이죠. 신금. 예, 신금이고 남자는 무토. 아, 그러니까, 어, 여자 입장 측에서 이 남자를 보면, 에, 이렇게 토생금 하니까 뭔가를 좀 줄 것 같은 기분이 들죠. 그래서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이 남자를 좋아하는데, 먼저 사주 나는 타고난 팔자가 뭔가를 봐야 돼요. 이 사주는 신금인데 이게 거의 정격 같은 사주죠. 정격. 근데 정격은 아닙니다. 여기 보면 남자가 한 명 있죠. 이쪽에도 한 명, 이 친구는 연하, 또 늦게 만나거나. 그래서 이 좀 그렇게, 에, 좋아 보이지는 않아요. 그러니까 일찍 결혼하든가 그러면 두 번 가거든요. 팔자대로. 그러면 이제 남자를, 어, 남자 쪽에 한번 볼까요? 남자는 무진, 에, 정사에서, 에, 굉장히 강한 격이죠. 강한 격. 에, 좀 고집스러워요. 자, 여기 보면 식신, 식신제격 이런 사람들은 의식주라든가, 아, 이런 걸 하면 이제 먹고 살고 뭐, 음, 뭐 운은 이렇게 들어왔는데, 에, 절각이 돼갖고 별로 크게, 어, 뭐 이렇게 나지는 못하겠네요. 그리고 궁합을 볼 때에 나하고 같이 살 남자가 여자, 여자가 신청한 겁니다. 돈도 잘 벌고 그런 남자를 만나야지 내가 행복하잖아요. 근데 운은 들어와 있는데 절각이고 마흔여섯부터 또 어렵고 그럽니다. 그래서 어, 직장 정도 다닐 수 있는 신자 이렇게 해서 좀 합은 안 되고 있고요. 거의 이제 물기운이 좀 있기는 있지만은, 예, 그래도 이 여자분보다는 사주는 좋아요. 그러니까 내 팔자에 좋은 남자는 만나기는 힘들죠. 예, 운이 안 좋으니까. 자, 이렇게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공망. 공망이 또 같으면은, 음, 좋죠. 공망이 같으면은, 어, 한 줄기, 한 갑주거든요. 한 갑자, 갑자, 어, 갑자 을축 이런 것처럼 이렇게 한, 어, 줄로 내려면 또, 어, 남매처럼 그런 대로 삽니다. 아, 근데 여기는 오미가 공망, 또 이쪽은 공망 볼까요? 술래가 공망. 별로 그렇게 좋진 않죠. 하지만은 피아 공망은 아니에요. 이게 만약에, 음, 이 여자분이, 어, 진사가 공망이다 그러면 좀 안 맞죠. 근데 그냥 그래요. 자, 이제 두 번째로, 이제 세 번째 신금, 예, 이 남자가 나를 생해주니까, 아, 좋아. 이 남자는 강해, 나는 약해, 이런 건 맞죠. 자, 이제 둘이, 예, 이렇게 합의, 그러니까 이 남자 입장 측에서는 약하니까 좋은 거예요, 여자가. 음, 또, 어, 여자 입장 측에서 볼 때는 이 남자가 강하니까 내가 이렇게 좀 기대고 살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좋겠죠. 그 다음에 묘. 어, 밑에다, 밑에가 이 배우자, 배우자 짜리거든요. 그러니까 돈 잘 버는 남자. 예, 돈 벌, 돈이 이 스물여섯 살 먹은 여자분은 돈이 최고거든요. 예, 돈이 많은 남자를 좀 만나고 싶다. 여기는 친구, 어, 친구라든가 이런 게 이제 깔려 있죠. 그래서 친구 놀기, 놀기 좋아하는데 그래도 여자가 이렇게, 아, 반에 들을 게 있기 때문에 여자한테 잘한다. 어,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자, 궁합을 보게 되면 어때요? 어, 그렇게 좋지는 않죠. 하지만 여자 입장 측에서는, 어, 이 남자를 만난 게 좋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여자 입장 측에서는 그래도, 어, 이 생에, 이 생에 내가 타고난 팔자대로 봤을 때 이 남자를 만나는 게 그래도 괜찮겠다. 하지만 이 저 역마기가 있거든요. 해묘민, 예, 역마가 있기 때문에 자식이 또 역마가 있든가, 어, 남자는 좀 유동적인 사람이다. 돌아다니기도 좋아하고요. 어, 이렇게 나와 있어요. 그래서 결론은, 어, 이, 이 남자를 만나면 내가 그런 대로 힘 받고 좀 살겠다. 괜찮다. 아, 이렇게 기대면서 살죠. 예, 이렇게 해서, 어, 열심히 살면, 음, 그러니까 둘이 그 쪽쪽 빨고 뭐 티비에 나오면 뭐 있죠. 막 뭐 칠십 살 먹어가지고 또 막 최고 이쁘다고 막 그런 사람들 있거든요. 그런 궁합은 아니에요. 하지만, 음, 그러니까 내가 이 남자한테 기대서 이렇게 살 수 있다. 그리고 이 사주는 이 재다신약 사주인데 돈에 대한 애착 너무 가지면 안 돼요. 이게 돈 밑에 많이 깔려 있죠. 예, 돈에 대한 걸 너무 밝히면 안 된다. 예, 재다신약, 어, 그 낚싯줄로 음, 고래 잡는 거죠. 고래 낚싯줄로 어떻게 잡겠어요? 마음뿐이지. 그죠? 그래서 이 궁합적으로 보면 음, 여자가 이익 보는 궁합이다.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어, 이 정도 하겠습니다. 궁합이라는 게 이런 거죠. 예. 예, 오늘도 행복하시고요. 건강들 하시고 어, 또 대박, 대박들 나시기를 기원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